여러분, 우리가 저희들이 권위 있는 세계에 대해서 말씀을 계속 증거하다가 이제 예수의 제자 양육 비전으로 저희들 가고 있는데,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어떻게 되냐면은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되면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거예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라는 거예요.
아멘.
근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는 어떻게 되냐면은 침례를 받고 구원을 얻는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아멘.
하나님의 자녀를 되는 거예요. 믿는 자가 되는 거예요. 이 자녀들은 어떻게 해서 표적이 나타나고서는 귀신을 쫓아내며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는 나으리라 하셨다고 하셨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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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이번 주에 기도하는 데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이미 한 이 년 전에 유방암 말기 있는 환자가 있었습니다.
주여,
의사가 육 개월뿐이 못 산다고 했어요.
주여,
근데 한 이 년 가까이를 살다가 지금도 온 몸에 그것이 전이가 된 거예요.
아버지,
뇌에도 전이가 되어지고, 그래서 해마를 누르니까 어떻게 됩니까? 다리를 제대로 걷지 못하게 되고, 이 골반에도 전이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젊은 사람인데 병원에서는 어떻게 됐냐? 이제는 가족들과 함께 좋은 시간들을 보내세요.
아버지,
이제 사형 선고라는 거예요. 이제는 의술로 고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버지,
그래서 정 힘들면 어떻냐? 병원에 와서 병원에서 죽으라는 얘기.
아버지,
이 자매가 어떤 역사를 일으키고 있습니까? 이 자매의 기도 제목은 무엇이냐면은 내가 오, 모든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를 원합니다.
아멘,
나를 고쳐주세요. 그거는 두 번째 기도 제목이요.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내가 모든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게 하옵소서.
아멘,
모든 민족으로 제자 삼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아멘,
그걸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역사가 일어난지 아십니까, 여러분들?
아버지,
우리는 현장에서 같이 그 자매를 위해서 기도했어요.
아버지,
남의 부축을 받아서 겨우 기어, 걸어온 사람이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
믿는 자들에게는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어 나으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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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 당시에 기도하던 사람들이 함께 그 목사님을 들어서 함께 기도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병을 낫게 해서 기도했는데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걸어다니고
주여, 아버지, 아멘, 아멘, 아멘,
삼 일 만에 완전하게 정말로 밝은 모습으로 걸어 나오더라고요.
아버지,
많은 사람들이 질병에 걸려 있습니다.
아버지,
과거에는 귀신 들리면은 아프면은 전부 기도원에 가서 병을 고쳤어요.
아버지,
근데 지금은 아파도 귀신 들려도 기도원 가지 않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어렸을 때에 그렇게 역사가 일으켰던 그런 기도원에 한번 가면은요, 사람들이 없습니다.
아버지,
사람들이 없어요. 정말로 없습니다. 왜? 기도를 안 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믿는 사람들은 표적이 일어나야 됩니다.
아멘, 아멘,
믿음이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은 무엇이냐? 기도한다는 거예요. 기도한다는 거예요.
아멘,
기도할 때만에 성령이 오신다는 거예요.
아멘,
기도해야지만 어떻게 됩니까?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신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성령님이 계셔야지만 우리가 믿음의 역사를 일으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예수 제자 양육 비전입니다. 여러분들 저번에 지난번에 나눠드린 그 말씀을 보십시다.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특히 십칠 절에는 믿는 자들의 이러한 표적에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으며 병든 사람이 얹어 손을 나으리라 하시더라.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예, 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을 올려지사 하늘 우편에 앉으시니라.
아멘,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 그 따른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언하십니다.
아멘,
뱀을 무슨 뱀을 집어 올리며, 뱀이라는 얘기는 뭡니까?
아멘,
마귀를 말하는 것이고요.
아멘, 아멘, 아멘,
사탄을 말하는 것이요. 어제 우리 기도하는데 어떤 분이 그러는 거예요. 여기 팔이 아픈데 그것을 낫기 위해서 계속 기도하는데 뱀이 보이더라는 거예요.
주여,
이 말씀이 생각나서 어떻게 됩니까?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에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이 말씀이 선포될 때 됩니까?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 뱀을 집어서 던져버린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마귀 새끼들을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주여, 아멘, 아멘, 아멘,
집어 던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아버지, 아멘, 아멘,
기도. 기도하지 않으면 역사가 일어날 수가 없어요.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저희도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도의 장소에서 온 입 안에 혓바늘이 돌고 목이 쉬어서 기도를 말을 할 수가 없고 <coughs> 목캔들을 입에 물고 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주여, 아버지,
왜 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아버지,
어떤 목사님이 기도하다가 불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아픈 사람마다 손을 얹으니까 다 낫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들도 병든 자에게 손을 얹어 나으리라 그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 교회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한 시간 이상 무조건 매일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한꺼번에 많이 하지 않고 매일 꾸준히 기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아멘.
삼십 분이라도 한 시간이라도 우리는 매일매일 기도해야 되는 것이에요.
아멘.
왜 그럴까요? 육 번 말씀해 보십시오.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는 거예요.
아멘.
귀신을 예수님께서 쫓아내셨습니다.
아멘. 아멘.
권위 있는 세계는 어떻습니까? 귀신을 쫓아냅니다.
아멘.
서기관들은 어떻게 되어서 그 당시에 말씀을 증거한, 예수님 당시에 말씀을 증거한 서기관들은 어떻습니까? 말씀을 연구하는 서기관들은 뭡니까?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어요. 왜?
아버지, 아버지,
그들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는데 그런 예수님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기도를 하셨어요.
아버지. 아멘.
예수님도 기도하고서는 귀신을 쫓아내는데 하물며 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버지.
예수 이름이 내 안에 있습니다. 이 예수의 이름이 내 안에 있는 것이 역사를 일으켜서는 어떠냐?
아멘. 아멘.
기도하라는 거예요.
아멘.
성령님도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님이 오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 이름이 성령님이신 거예요.
아멘. 아멘.
그것이 어떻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팔 번 말씀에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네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기도하는 사람들은 간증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아멘.
저는 그 간증을 읽어주는 그 여자분의 그것을 유튜브를 구독하고 있는데 매일 간증들이 올라오는데 한결같이 그들이 뭐냐면은 성경을 많이 읽어서가 아니고 성경을 연구해서가 아니고 성경 공부를 많이 해서가 아니고 교회에서 봉사해서가 아니라 어떻게 돼요? 기도를 많이 해서 나타나는 간증들이 얼마나 많은지.
아멘. 아멘.
죽은 자도 살리고요.
아멘.
정말로 무당들이 돌아오고요.
아멘.
중들이 돌아오고요.
아멘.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는 왜 기도해야 될까요, 여러분들?
아버지,
칠 번 말씀에 마가, 마태복음 이십 장 사십 절에 뭐랬어요? 너희가 나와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아버지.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아멘. 아멘.
기도하는 사람들은 교회를 떠나지 않습니다. 교회를 옮겨 다니지 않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지 않는 사람만 옮겨 다니는 거예요.
주여.
여기 가서 어떻게 됩니까? 아, 충족되기 위하여서.
아버지,
그 다음에 가면 어떻게 됩니까? 충족되지 않는 거예요.
아버지.
진짜 맛집은 어떠냐면요, 한번 거기서 먹으면 계속 맛있어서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 단골이 되는 거예요.
아멘. 네.
삼십 년 동안 가게가 운영되는 것도 어렵지만은 요즘은 어떻게 됩니까?
아버지,
아무리 유명한데도 십 년을 넘어가기가 어려워.
아버지,
사람들의 입맛이 그만큼 간사하다는 거.
아버지.
그러나 우리는 마귀의 유혹에 계속 올지라도 기도로만 이길 수가 있기 때문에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내가 사명만 깨달으면은 다 되는 줄 알았어요.
아버지, 주여,
성경에 보니까는 아브라함이라든가 다윗이라든가 요셉이라든가 모든 성경의 인물들이 사도 바울조차도 그러니까 기도해가지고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이 아니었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그러나 그들이 기도에 대한 얘기는 안 했지만 특히 신약의 바울은 성령님께서 임하신 성령 세대의 바울은 어떻게 되느냐? 기도를 매일 했던 것이죠.
아멘,
방언 기도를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했다는 것이죠.
아멘, 아멘,
또 사무엘 선지자는 어떻게 했습니까? 기도하기를 쉬는 자를 범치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니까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은 어떻냐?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항상 성령의 감동 속에서 살아갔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구약시대의 성령의 감동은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신약시대의 성령의 감동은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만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 시간에 저희들도 한 시간 동안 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저들 기도하고 있어요. 건물 주세요. 우리가 마음껏 기도할 수 있는 건물을 주세요.
주여, 아버지,
그런 장소를 주세요. 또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성도를 주세요.
아버지.
여러분들도 지금 다 창문을 닫고 지금 에어컨을 틀어놨으니까는 우리 되도록 큰 소리를 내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통성으로 한 시간 동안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